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한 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11월 23일 화요일날 있을 NBA 두 경기 분석해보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예, 많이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가족방에서 매일 첫중 15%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신 후에 가족방 오셔서 매일 첫중 15% 받아가셔가지고 좋은 수익들 많이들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 가족방에서 뭐 결장자 정보라든지 스포츠 뭐 이슈 같은 빠른 뉴스 같은 거를 가장 빠르게 저희가 공유해드리니까요. 많이들 오셔가지고 정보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뭐 전문 프로 베터분들이 픽도 날려주시니까 확인하시고 마음 맞는 거 따라가시면 수익 반드시 납니다. 예, 첫 경기 워싱턴 대 샬럿이고요. 예, 워싱턴 지금 동부 3위, 샬럿 동부 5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예. 워싱턴 최근 6경기에서 수비 집중력 보여주면서 언더 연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수비적인 모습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예. 또 특이한 데이터가요. 워싱턴은 1, 2쿼터 5경기 연속 지금 언더 만들고 있어요. 예. 1, 2쿼터에서 저득점이 이번 경기에도 이어질 거라고 적었는데요. 예, 워싱턴은 전반전, 그러니까 1, 2쿼터에 항상 저득점이었습니다. 최근 5경기는요. 예. 뭐 수비 집중력으로 본인들이 원하는 패턴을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이 비교적 인상적이었습니다. 홈에서 강한 워싱턴, 홈 전적 7승 1패, 홈에서 샬럿과의 상대 전적은 최근 5경기 3승 2패입니다. 예. 홈에서만큼은 워싱턴이 항상 좋은 모습 보여왔고요. 예, 홈에서 샬럿을 불러들였을 때 최근 5경기는 3승 2패로 비교적 좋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워싱턴 11승 5패고요. 득점 106.0점, 실점 103.4점으로 득점과 실점을 합쳤을 때 그러니까 210이 넘지가 않습니다. 예, 턴오버 13.5고요. 3점슛 성공률이 33.2%로 비교적 낮은 3점슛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는 워싱턴입니다. 네. 배당은 이제 홈팀 워싱턴이 1.65, 샬럿이 2.3배고요. 지금 현재 시간 오후 2시인데요. 언오버 기준점 215.5로 잡혀있고 워싱턴 마이너스 4.5 핸디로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예, 샬럿 봐볼게요. 10승 8패고요. 득점 112.3, 실점 113.7로 오히려 실점을 더 많이 한 샬럿입니다. 턴오버는 13.3개, 그리고 3점슛 성공률이 36.3%로 3점슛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샬럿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원정에서 약한 샬럿이고요. 최근 원정 5경기 1승 4패, 전체 원정 성적 4승 6패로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샬럿이 비교적 좋지 않습니다. 샬럿은 원정에서 최근 5경기 핸디를 극복한 경기는 단 한 경기뿐입니다. 그러니까 원정 가서 상대편 마인을 많이 만들어줬던 샬럿입니다. 원정에서 핸디도 극복하지 못하고 무너진 경기가 4경기나 됩니다. 최근 5경기에서요. 애틀란타한테 5연승에서 끊겼죠. 샬럿. 애틀란타까지 잡아냈으면 6연승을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연승을 이어갈 수 있었는데 애틀란타한테 패배하면서 연승이 끊겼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번 경기 잡아서 분위기 끌어올리고 싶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일단 이 경기의 제 픽은요, 워싱턴 마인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마이너스 3.5에서 마이너스 4.5로 현재 시간으로 기록 측정이 되어 있는데요. 워싱턴이 수비 집중력으로 샬럿의 외곽을 잠재울 수 있을 거라고 전 예상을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4.5라면 충분히 워싱턴이 해볼만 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는 샬럿이 그냥 무지성으로 이렇게 달려버리는 경기가 간혹 있기 때문에 215.5면은 아무래도 워싱턴이 언더 제조기인 팀임에도 불구하고 또 샬럿의 그 좀 말도 안 되게 뭐 3초 공격, 4초 공격을 계속 하다 보면은 215.5가 쉽게 넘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언오버는 패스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5 워싱턴 마인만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입니다. 예, 보스턴 대 휴스턴이고요. 예, 뭐 휴스턴이 연패가 계속해서 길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연패를 언제쯤 끊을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선 배당부터 볼게요. 보스턴 승이 1.15배, 휴스턴 승이 6.05배입니다. 예. 두 팀 붙었을 때 최근 5경기 212점 아래로 난 경기 단 한 번 뿐이었고요. 만났다 하면 달리는 두 팀입니다. 최근 홈 5경기 4승 1패, 핸디캡 승률 2승 3패로 핸디캡을 잘 극복하지 못했던 보스턴입니다. 이번 시즌 보스턴 좀 특이한 데이터인데요. 첫 자유투 얻을 확률이 29%였어요. 그러니까 항상 첫 자유투를 상대편한테 내줬던 그런 보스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상하리만큼 첫 자유투 얻어내지 못했던 보스턴입니다. 예. 보스턴 8승 7패, 득점 107.7, 실점 107.1로 간신히 득점이 실점보다 0.6포인트 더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턴오버는 13.8개로 준수한 편이고요. 3점슛 성공률이 33.2%로 비교적 낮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는 보스턴입니다. 원래 보스턴이 외곽을 잘 터뜨렸는데 이번 시즌에서는 좀 잠잠하죠. 예. 휴스턴 살펴볼게요. 1승 14패고요. 계속해서 연패를 쌓아가고 있는 휴스턴이고요. 득점 100.9, 실점 112로 지금 득실 마진에서 가장 좋지 않은 기록을 갖고 있는 휴스턴입니다. 턴오버 또한 18.3으로 가장 턴오버가 많은 팀이기도 하고요. 3점슛 성공률도 31.3으로 가장 안 좋은 3점슛 성공률을 가지고 있는 팀입니다. 1, 2쿼, 제가 적은 건요. 2쿼터에 약한 휴스턴입니다. 최근 5경기 2쿼터에서 전부 패배했어요. 단 한 번도 2쿼터에서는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1쿼터에서는 뭐 이긴 경기도 몇 개 있는데 2쿼터에서만큼은 이상하리만큼 그냥 작아지면서 저득점으로 혹은 상대편한테 대량 득점을 내주면서 패배를 한 휴스턴입니다. 근데 의외로 휴스턴은 보스턴 원정에서 최근 5경기 2승 3패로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 턴오버 18.3개는 아무나 기록하는 게 아니죠. 예, 14연패 기록 중인 휴스턴의 연패 기록이 어디까지 갈지 궁금해집니다. 이번 경기는 아닐 것 같네요. 예, 뭐 연패를 탈출할 수 있을 경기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예. 근데 핸디가 마이너스 11.5로 지금 잡혀 있는데요. 예, 제 생각에는 이게 보스턴이 마이너스 11.5 핸디를 극복할 만한 팀은 아니라고 생각되어지기 때문에 프렌사이드가 좀 좋게 보입니다. 근데 이 경기의 자세한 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할 예정이니까요. 가족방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보셔서 가족방 오신 다음에 스분남 픽 확인하셔가지고 뭐 따라가시면 수익 날 겁니다. 예, 어제도 제가 올킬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이 11.5 프렌이 현지 시간 2시인데 지금 11.5로 잡혀 있는데 이게 좀 제 생각에는 10.5까지 빠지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예. 우선 이렇게 해서 NBA 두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저희 가족방 오시면 3,000명 넘는 가족분들과 함께 뭐 스포츠 정보, 스포츠 픽 저희가 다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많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결장자 정보나 뭐 팀 뉴스 같은 거 가장 빠르게 저희가 가족방에 바로바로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뭐 따로 찾아볼 필요 없이 그냥 가족방에 계시면 모든 스포츠 정보 받아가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 좋은 정보, 좋은 픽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스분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예, 픽스터 스분남이었습니다.